음,
어, 실제로 결혼의 정의가 되어져 있는 게 동성결혼법을 옹호하시는 분들이 이런 주장을 하셨습니다.
음, 음.
어, 결혼의 정의가 되어져 있는 스페인, 일남과 일녀가 결혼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결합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결혼이다라고 말하는 그 정의가 있는 스페인조차도 동성결혼이 헌법 다 뜯어고치지 않았는데 통과됐다.
네. 네, 네. 음,
이제 근데 이제 이러한 주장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그 근거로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젠더 이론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젠더라는 건 우리 말 그대로 이제 젠더라고 하는 거 있죠.
네.
끼워 맞추기 나름이라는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어, 내가 여자로 났어?
음,
근데 내가 생각하는 나의 성은 나의 타고난 성, 섹스 말고 내가 생각하는, 내가 주장하는, 내가 지향점 가지고 있는 나의 젠더는 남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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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은 어, 여자인 내가 생물학적인 여자인 너랑 결혼하더라도 나의 젠더가 남자니까 너와 내가 결혼하는 건 여자와 여자의 결합이 아니라 여자와 남자의 결합이야 라고 주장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참, 음, 음, 네, 네.
그래서 젠더 이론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 젠더 이론이라는 것은 생물학적인 성, 엑스엑스 그리고 엑스와이라고 하는 것, 이 염색체에 따라서 오장육부가 만들어지고 머리카락 두께가 정해지고 근육의 양이 정해지고 그 각 기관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양이 정해지고 그렇게 해서 완벽한 어떠한, 예, 구별되어지는 개체가 되어지는 것까지도 후기 구지, 구조주의적으로 그냥 파괴하겠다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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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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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구조주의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왜 이러면 여자여야 돼?
음, 음,
왜 이러면 남자여야 돼? 라는 것까지도, 그러니까 기존 질서의 구체적 붕괴, 기존 구조의 structure의 모든 붕괴, 이 후기 구조적인 마인드가 어, 사회에 뿌리 내리게 만드는 또한 이 전술 중에 하나가 동성결혼법 통과 그리고 젠더 이론의 완성이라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음, 그, 예. 음. 그 젠더라는 어떤 젠더 그 법이 어떤 게 이제 미국에 가면 이제 어떤 신문 그 어플리케이션을 낼 때 소개서를 하잖아요. 그 옛날에는 남성이냐 여성이냐를 이렇게 체크하는 란에 분명히 섹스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남자면 M, 여자는 F, female을 적었는데 언젠가 그 없어진 단어가 그리고 젠더라는 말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갖고 젠더에 내가 남자냐 여자라냐, 근데 이게 굉장히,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데도 은근슬쩍 사람의 마인드에 그걸 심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나의 성적 정체를 적게끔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냐, 어떤 일부 주에서는 부모님들 아이들 그렇게 표시할 때요. 이제는 옛날부터는 아빠와 엄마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parents 일, 이, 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이제 아빠와 엄마가 개념이 아니고 그냥 부모의 그 숫자로, 예, 파트너 one, two, 그 다음에 이것들이 이제 그 일부 다처제 어떤 그런 상황까지 낀 데에서는 one, two, three, four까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무슨 해외 토픽에 나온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거든요. 네.
대한민국 부모들이 크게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 아이만 동성애자가 아니면 된다는 겁니다.
네. 음. 음.
이런 이기주의적 발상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네? 여러분 초중 고등학교요. 한번 가보세요. 지금 동성애 교육 다 받고 있습니다. 생각 다 넘어갔어요. 여러분의 자녀가 아닐 것 같죠? 여러 학습 만화 Y에도 동성애가 나와 있었습니다. 옛날에. 교과서에 이미 나와 있고요. 참고도서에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항하셔야 될 때요. 지금. 침묵하지 마십시오. 지금.
음.
그러실 때가 아니에요.
네.
거리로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인터넷 사이트 뒤져서 댓글 다시고요.
네. 네. 네.
동성애 에이즈 예방운동 벌리는데 힘을 모아주셔야 돼요.
아까 저 젠더 말씀을 좀 주셔서 약간 제가 첨가를 드릴 게 있어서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 남잔데 여자가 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 좀 이해하시죠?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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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뭐 철학적인 야 뭐 꼭 성이라는 게 말이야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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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대한민국의 트랜스젠더 성전환 수술을 받아야 되잖아요.
음. 네. 음.
그분들이 요구하는 게 뭐냐면 성전환 수술비를 팔십 퍼센트 이상 국민 세금으로 지원해달라는 거예요.
와.
또 수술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매달 고가의 호르몬 주사를 맞아야지 돼요.
<laughs> 네. 네.
그것도 늙어 죽을 때까지 국민 세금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지원을 해달라는 요청을 함께 하고 있는데 이런 요청은 뒤로 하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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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표면상 안 하고 표면상은 좋은 얘기만 하다는 진짜 남잔데 여자가 되고 싶어요.
네. 네.
좀 이해해 주세요.
음.
하지만 뒤로는요 엄청나게 이런 복지를 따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결국 저와 여러분의 호주머니 털어가지고 성전환술을 시켜주고 평생 주사 맞게 해주고 해야 되는데 십이월 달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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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 십이월이니까 한 달 안 된 따끈따끈한 얘기인데
음. 음.
에이즈 환자들, 에이즈 환자들 거의 남성 동성애자입니다.
음.
본인들의 성적 활동의 결과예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네.
그냥 그거 좋아하다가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분들이요, 여러분 놀랍게도 항문 성관계하다 에이즈 걸리면 늙어 죽을 때까지 국민 세금으로 노후 보장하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법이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음.
요양병원에 입원을 하면은 입원비 전체랑 간병비까지 죽을 때까지 무제한 줘야 되게끔 돼버렸는데 모 병원 같은 경우 간병비 백팔십만 원씩 쓰고 있어요.
음. 어.
환자 일 인당.
음.
여러분 이해되세요? 이게 이해되세요?
음,
그리고 요양병원 입장에서는 에이즈 환자가 병실에 들어오시면은 같은 병실에 쓰는 다른 환자들은 어, 나 좀 불편하다. 좀, 좀 그렇다. 나, 아, 이거 퇴원하고 싶다 이럴 수 있잖아요. 난 에이즈 환자랑 같이 좀, 어, 이거 좀 불편하다 이럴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요양병원들이 복지부에 얘기한 게 뭐냐면은 전국에 국공립 요양병원이 이십삼 개가 있고 병상수로 오천 병상이 넘어요.
음,
그러니까 에이즈 환자분들을 거기 지정해가지고 진료 잘 받게 하면 되거든요. 이게 좀 합리적이지 않냐. 이렇게 건의를 해서 그냥 합리적으로 갈 줄 알았는데 복지부 질병관리본부가 이 성소수자 단체에 그냥 뚫려버리더라고요.
네, 음,
뚫려가지고요. 제가 대한노인요양병원협회 상임이사만 계속 지금 뭐 육 년, 칠 년 넘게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공문이 어느 날 딱 날라와 버렸네.
음,
뭐냐면요. 그렇게 됐으니까 니네를 그럴 줄 알아라 이거예요. 요양병원들은.
아,
그리고 요양병원에 에이즈 환자 올 때, 아, 우리 못 받겠어요. 그러면 진료 거부로 처벌하겠다 그런 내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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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야, 좀 이상하지 않냐 전화를 올려가지고 사모님께 왜 시도립 국공립 요양병원 이십삼 개소가 있는데 이거 거기서 하면 되지 않냐 지정을 해서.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아, 그 성소수자 그 친구들 단체들이 하는 말이 스물세 개 이렇게 예를 들어 지정을 해놓으면은 인권 침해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왜? 나는 가고 싶은데 아무데나 그냥 맘대로 가야 되는데 왜 정해놓은 데서 골라야 되냐는 거예요.
음, 아,
선택권의 제한, 이것은 인권 침해이기 때문에 전국을 다 열어라, 다 열어라.
참,
단 비용은 국민들이 죽을 때까지 다 내라 이거예요.
어, 예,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마음속에 어떤 슬픔 내지 울분이 차냐면은 제가 저희 할아버지가 광복군이었어요. 광복군.
네,
그래가지고 일본군이랑 전쟁하다가 총을 맞으셔가지고 허벅다리가 총에 뚫려가지고 다리를 절고 사셨어요. 할아버지가 중국의 군관학교 출신이세요. 우리나라 사관학교 같은 그 출신이신데, 그런데 보훈 대상자죠.
네, 음,
나라를 위해서 독립운동하다가 진짜 부상을 입은 분들. 그런 분들도요, 지정병원에서 진료받게 돼 있어요. 보훈병원에. 근데 저희 할아버지는 한 번도 인권침해라고 생각하신 적 없어요. 그 쩔뚝거리던 다리를 가지고 보훈병원 가시면서도 국가가 나를 위해서 몇 개의 병원을 지정해줘서 치료 잘 받게 한 거에 대해 감사하셨지, 한 번도 아, 왜 인권 침해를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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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내가 정해놓은 데 다녀? 이렇게 안 하셨거든요.
네, 네, 음, 음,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지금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 이 대한민국은요, 항문 성관계하다 에이즈 걸리면 국가 유공자보다 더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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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음, 음, 음,
그러니까 해야 되나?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리고요, 에이즈 걸리면 잠복기 십 년 동안 아무 증상 없습니다.
음, 네,
칠십 대 가지고요, 갈 데 없으면요, 항문 성관계 가지고 에이즈 걸리잖아요.
네,
팔십 대 때까지 증상이 없다니까요.
음,
그런데 그 후로부터 죽을 때까지 내가 마음에 드는 요양병들 좋은 데 많잖아요. 한 군데 그냥 들어가면요, 평생 살아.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무료로.
음, 음,
그리고 그 환자 때문에 불편해하는 다른 같은 병실 사람들 다 도망갈 수 있죠, 솔직히.
네. 네. 네.
그럼 더 좋아. 왜? 일 인실이야, 일 인실. 자동 일 인실.
아이고, 참. 아이고, 참.
그러니까 전혀 남한테 피해주고 남 힘들어하고 이거는 생각을 안 하더만요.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법이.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것 때문에 이제 기곡을 다나 미디어 펜에 올렸으니까 나중에 카톡으로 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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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가 막힙니다, 이 현실이요.
네. 네. 네.